삼성물산은 저평가 기업으로 판단된다. 2015년도 기업 합병 후 대내외적 요인으로 7년간 주가 하락 후 횡보하고 있다. 실적은 올해를 기점으로 큰 폭으로 증가하고 있고 대외적인 기타 악재 요인도 1년에서 2년 정도만 해결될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기업 저평가 요인이 모두 사라지기 때문에 주가는 제자리를 찾을 걸로 예상된다. 삼성바이오로직스는 삼성물산이 43.6%를 보유하고 있는데 2016년도에 보유가치가 4조에서 5조 정도 됐었는데 작년에 20조에서 28조 정도 이렇게 횡보를 했는데 올해는 이제 주가가 하락하면서 25조 정도 되고 있다. 그런데 주가는 10만원대에서 100만원대 거의 10배 정도 올랐는데 삼성물산은 주가가 도리어 20만원대에서 10만원대로 하락 후 횡보하고 있다. 삼성전자는 삼성물산이 보유한 지분이 약 5% 정도인데 2015년도에 지분가치가 8조였는데 작년에 28조, 올해는 삼성전자가 주가가 크게 하락하여 17조에 이른다. 즉 삼성전자도 크게 보면은 2015년 16년도 주가 2만원대에서 거의 이제 9만원대 후반대까지 올랐다가 지금 5만원대 이렇게 하락을 했는데 주가는 이제 상승 곡선을 봄을 알 수 있다. 그렇지만 삼성물산은 반대로 주가가 하락하였다. 그러면 왜 주가가 하락하였는가? 이거는 어떤 합병에 대한 기대감으로 약간 이제 주가가 많이 상승한 것도 있지만은 어떤 합병에 대한 불확실성으로 주가가 많이 하락하였다. 그러면은 삼성물산은 향후에 어떻게 될 건가? 보면은 첫 번째는 삼성물산의 실적은 2, 3년 후에 영업이익이 3조 예상되고, 두 번째는 합병에 대한 불확실성이 1, 2년 때는 해결 전망이고, 세 번째는 뭐 수소라든지 아니면 2차 전지라든지 또는 여러 가지 신사업 사업에 대한 추진에 따른 가시적인 효과가 예상된다. 네 번째는 실적 개선에 따라 배당이 확대가 전망이 되고, 다섯 번째, 현재 시가총액이 약 20조 정도 되는데 저평가로 판단된다. 그러면은 삼성바이오로직스를 보면은 2016년도에 14만원대, 15만, 16만, 17만원대 있는데 작년에 주가가 최고가 100만 4만 7천원을 기록했다. 물론 코로나 백신 등 어떤 영향, 대외적인 영향도 있지만은 꾸준한 실적 향상과 또 바이오의 어떤 매출 증가, 그리고 신공장, 4공장, 5공장, 6공장, 공장 건설에 따른 또 기대감 때문에 주가가 꾸준히 올랐다. 그래서 지금 현재 시가총액은 약 57조 정도 된다.
그리고 삼성바이오로직스 월봉 차트를 보면은 2016년도부터 올해까지 보면은 주가가 꾸준히 이렇게 상승하고 있음을 보인다. 특히 100만원을 찍고 최근에 이제 유상증자를 했지만은 주가가 이렇게 크게 빠지지 않고 횡보하고 있다. 그래서 시가총액을 보면은 2016년도에 시가총액이 10에서 한 12조 정도 됐었고, 작년에는 50에서 65조, 현재 10월 달에는 57조 정도 되고, 삼성물산이 보유한 43조 06%의 지분가치가 2016년도에는 4조였는데 작년에는 28조, 금년에는 10월 기준으로 해서 한 25조 정도 된다. 쉽게 말해서 삼성바이오로직스를 만약에 다 판다고 해도 삼성물산의 시가총액이 지금 미달되고 있는 상황이다. 그러면은 삼성바이오로직스의 실적을 보면은 2018년도에 영업이익이 500억대였는데 올해는 7천억대, 내후년에는 1조가 넘을 걸로 예상한다. 그리고 2025년도부터는 배당을 할 것으로 보인다. 그리고 제4공장이 완공이 돼가지고 4분기에 부분 가동을 시작을 해가지고 아마 내년 상반기나 아니면은 뭐 2분기에는 아마 가동이 본격적으로 될 걸로 예상하고, 키움증권은 3분기 영업이익이 2376억, 삼성증권은 1965억을 했는데 아마 그 환율 인상으로 해가지고 뭐 이렇게 영업이익이 좀 증가가 클 것으로 보인다. 두 번째는 이제 삼성전자를 보면은 삼성전자도 이제 도중에 이제 액면 분할도 있었지만은 2015년 16년도에 2만원대 주가가 거의 이제 작년에 96,800원 거의 한 10배 정도, 5배 정도 이렇게 올랐는데, 최근에 이제 업황이 안 좋고 또 불경기 때문에 또 5만원대까지 빠졌지만은 삼성물산 보유분이 2015년도에는 8조 가치가 있었고, 그 다음에 작년에는 28조, 현재는 17조 정도 이렇게 다루고 있다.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삼성물산 월봉 차트를 보면은 2015년도에 21만 5,500원을 기록한 이후에 2020년도에 7만원대까지 빠진 후 주가가 이제 어느 정도 바닥을 다지고 10만원대에서 11만원, 12만원대 박스권에 움직이고 있는데, 최근에 이제 워낙 그 어떤 업황이 안 좋아가지고 10만원대에서 횡보하고 있다. 시총은 2015년도에 40조 있는데 작년에 28조, 현재 한 20조 정도 되니까 딱 반토막 났다.
삼성물산의 실적 컨센서스를 보면은 아마 주가가 횡보하는 이유 중 하나일 텐데 2018년도에 당기 영업이익이 한 1조 조금 넘었었는데 거의 이제 한 4년 정도는 이제 거의 이제 1조 안팎에서 움직이다 보니까 주가가 크게 움직이지 못했는데 올해는 아마 2조가 약간 넘을 걸로 예상한다. 그리고 내년, 내후년 정도에는 아마 그 삼성물산의 여러 가지 이제 업황의 어떤 긍정적인 면이 상당히 많기 때문에 2024년도에는 컨센서스가 2조 2천억 정도 영업이익이 예상되지만은 아마 3조도 기록할 수 있을까 하니까 생각한다. 왜냐하면은 이제 건설 쪽에 네옴, 사우디아라비아 네옴시티라든지 그 다음에 미국 반도체 공장이라든지 그 다음에 이제 원전, 소형 원전이라든지 아니면 수소 관련이라든지 아니면은 이제 대체 에너지 투자에 따른 어떤 효과라든지 이런 전체적인 어떤 업황이 많이 이렇게 호전되고 있기 때문에 3조가 예상할 수 있을 것 같다. 참고로 유안타증권은 삼성물산 3분기 예상 영업이익을 4,806억으로 예상했다. 지금까지 삼성물산을 살펴보았는데 삼성물산은 어떻게 보면 거래소에서 가장 억울한 주식일 수도 있다. 왜냐하면은 일단 자산 가치도 충분하고 넘치지, 현금이라든지 아니면은 갖고 있는 유형 자산이라든지 아니면은 계열사 주식도 상당하고 또 매년 이제 뭐 한 7천억에서 1조 정도 배당금을 또 받고 또 배당도 또 증가, 배당금 지급도 또 증가하고 있기 때문에 또 그런 요인도 있고 또 대주주가 또 삼성그룹의 또 가장 또 오너이기 때문에 가장 또 크게 또 주가가 갈 수도 있는데 어떤 대내적인 요인 때문에 주가가 가지 못하고 있는데 이것이 한 1, 2년 정도 해결된다고 그러면은 그동안에 이제 6, 7년 동안 가지 못했던 주가가 아마 크게 또 상승할 수 있으리라고 생각한다. 그래서 현재 주가가 이제 그 10만원대 초반이지만은 주가에 이제 어떻게 오를지 내릴지는 알 수는 없지만은 저평가됐다고 생각을 판단을 되면 분할 매수를 통해 가지고 매년 중장기 투자를 한다고 그러면은 큰 성과가 있을 것으로 예상합니다. 뭐 매수 매도 추천은 아니면 그냥 단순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